자, 오늘은요, 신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해마다 그래왔지만 어, 일월 달에는 우리가 마음을 어, 새롭게 다지는 의미에서 우리 마음속에 담아둬야 될 의식들을 점검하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청지기 강론을 했는데 오늘은요, 우리 의식 속에 가치관을 우리가 새롭게 한다는 의미에서, 자, 오늘 제목은 여기 외국인과 나그네로처럼 그랬어요. 오늘 아까 읽었던 본문 가운데 어, 아브라함이나 여기 사라 또 그 외의 여러 인물들에 대해서 어, 종합적으로 그들의 의식을 총평하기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그렇게 살다 갔다는 얘기예요. 약속을 받지 못하여서 생전에 누린 것이 그렇게 많았지 않았지만 이런 뜻이죠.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그걸 바라면서 그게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그 믿음으로 살았다는 얘기예요. 그 산 모양의 대표적인 요소가 뭐냐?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라 증거하였다 그랬어요. 여기 중요한 단어는 외국인과 나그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국인이라는 말은 뭐냐면 타향살이를 한다는 뜻이죠. 우리나라에도 많은 외국인들이 돌아와 살고 있죠. 어, 우리나라는 그들의 고향이 아닙니다. 소위 말하면 자신이 살고 있는 위치와 장소에 따라서 우리는 객지 생활을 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 다음에 이 나그네라는 말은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외국인과 나그네가 비슷한 뜻하지만 이 나그네라는 뜻은 어, 어떤 목적을 두고 흔히 요즘 흔히 제일 많이 쓰는 말, 여행한다, 어디를 거쳐가는 사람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정착지가 아니고 어떤 곳을 가야 하기 때문에 계속 이동하는 사람이다 하는 의미의 바로 뜻이 나그네입니다. 나그네. 그 오늘 이 의미를 우리 의식 속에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미리 말합니다만 오늘 주보 내용은 여러분이 보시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얘기들을 이 좁은 지면 안에 다 담기에는 너무 어렵습니다. 마치 어떤 새롭게 가는 큰 도시의 그 형태를 한 장의 지도로 그려내려고 하면 얼마나 복잡합니까? 어, 작은 골목까지 다 그리기는 어렵고, 예, 대충 큰 대로만 중심으로 그려도 지도가 복잡한데, 우리 의식 속에 가지런히 정돈해야 될 이 외국인과 나그네로 하는 이 의식에 대해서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제 나름대로 묵상하면서 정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복잡해졌어요. 여러분이 오늘 이 내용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어, 가능하다면 여기 한 문장을 이렇게 펼쳐놓고 여러분이 어, 묵상을 하면 어, 다 이해하지 못해도 어떤 한 문장 속에서도 여러분 나름대로 의미를 찾을 수 있겠다 생각이 돼서 어, 오늘은 좀 개념들을 많이 넣어놨습니다. 자, 여기 우선 주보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잘 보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구약시대에 살았던 믿음의 선진들 중에서 대표적인 몇 사람 열거되고 있죠. 예. 성경에 나오는 아벨부터 시작해서 쭉, 예, 구약의 일부 선지자들까지, 예, 대략적으로 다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이루어지는 그 생애를 다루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은 역시 아브라함이 주축이죠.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해서 아까 읽었던 우리 십삼 절 말씀 마무리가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을 하면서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라 증거하였다. 그렇게 본보기가 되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그들이 앞으로 장차 영원히 살 곳은 본향이 따로 있어. 그 본향을 늘 바라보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기인을 해서 이 제목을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여러분 의식 속에 이곳은 마치 내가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사는 그 기간이다, 이렇게 마음속에 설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에, 오늘 내용이 좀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문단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나그네는 어떤 나그네냐 그랬을 때 잘 보세요. 세상을 전부로 알고 육신에 사는 나를 전부로 알고 자신이 가진 소유에 대해서 전부로 알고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얘기죠. 성경에서 말하는 나그네는 세상의 전부가 아니야. 육신으로 사는 날들이 전부가 아니야. 또 내가 이 사는 날 동안 누리는 그 어떤 것들, 그 많은 소유들, 그 전부가 아닌 것을 알고 사는 사람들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나그네라는 얘기예요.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 여기 그랬어요. 하나님의 주재, 세상을 움직이시고 모든 걸 통치하시는 진정한 주인이자 왕은, 통치자는 하나님이란 사실을 늘 가슴에 품고 사는 나그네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내가 사, 세상을 사는 건 내 능력에 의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그 은혜를 늘 느끼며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영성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나그네입니다. 며칠 전에 서울 지역에서 경인고속도로에서 엄청난 화재 사건이 일어났죠. 역시나 많은 차량들도 불탔지만 참 가슴이 아픈 것은 예, 그곳을 지나던 몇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어떤 이는 이제 모처럼 만에 딸이 회사를 다니다가 휴가를 받아가지고 엄마와 함께 찜질방을 가다가 그 현장에서 희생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어. 그런 비극이 그 넓은 대로에 말이에요. 그렇게 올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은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많은 것들 우리를 우겨싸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한마디로 하려고 하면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음. 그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고 사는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나그네는 늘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힘쓰는 동행자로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나그네입니다. 그렇게 해서 뭐를 이루느냐? 내 삶에 진리로 인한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아요. 구원을 이루어. 그리고 내가 어, 퇴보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진보하는 삶으로 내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어, 세 번째는 뭐예요? 그렇게 해서 살다가 하나님 예비한 영원한 나라에, 영광의 나라에 그대로 어, 이어지는, 연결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매일 우리의 의식을 점검하게 되고 내 가치관을 새롭게 다져가게 되고 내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사는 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나그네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렵지? 오늘 왜 갑자기 이렇게 어려워졌는지 여러분 양해하시길 바랍니다. 잘 이해가 안 되면 동영상 올려놓을 테니까요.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음. 자, 이제까지는 서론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세상을 살 때 가져야 될 기본적인 그 마인드 자체가 뭐냐? 나는 이 세상에서 외국인이다. 나는 천성을 향해 가서 그 목적지로 삼고 가는 나그네일 뿐이다. 이 의식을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품고 살라는 거예요. 음.
우리 그렇게 살아야 세상에 대해서 그렇게 실망하지 않고 내 자신이 불행하지 않고, 예, 인생이 힘들지 않아요. 음, 그걸 아셔야 돼요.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육신의 사는 날 누리는 이게 전부인 줄 알면 못 견뎌요. 못 견뎌요. 음. 자, 이 외국인과 나그네로처럼 살아갈 때 가지는 기본적인 그 큰 의식의 줄거리가 있어요. 세 가지 특징을 얘기할 수 있는데 제일 대지 잘 보세요. 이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사는 사람들의 제일 특징이 뭐냐면 영원한 것들을 늘 항상 지향해요. 지향한다는 말은 그곳을 향해서 나가기를 원하고, 예, 바라본다는 뜻이에요. 음. 항상 그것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아요. 여기 보세요. 어, 첫 대지에 그리스도인의 안목으로 볼 때, 우리가 그리스 하나님의 백성된 입장에서 볼 때 말이죠. 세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사람들의 그 일상들을 보면, 세상 사는 사람들의 모든 모습을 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참 어리석게 살아. 음, 우매하다는 생각을 해요. 또 그렇게 해서 아둥바둥 살아봤을 때 이루어진 결과가 허망해요. 그렇죠? 예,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들도 스스로 그 얘기를 고백해요. 거기다가 중요한 거는 그거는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불온한 것들이 너무 많아. 합당치 않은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왜 그렇게 사느냐 그랬을 때 이유가 있어요. 그들은 세상의 시작이, 근원이 누군지도 몰라. 음. 주인이 누군지도 몰라. 음. 누가 세상을 다스리고 주도하는지도 몰라. 섭리자를 몰라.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세상이 흘러가다가 어떤 결말이 이루어지는지도 대해서 전혀 몰라. 무지하고 그걸 믿지도 않고, 예, 그걸 의도적으로도 거부하는 모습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에요. 그들은 뭐냐? 일반 사람들은요, 오직 현재만 중요해. 현재. 육신이 사는 날만 중요해. 자기가 원하는 욕구를 쫓아서 살아갈 뿐이에요. 그렇게 해서 거기에 급급하면서 삶의 형태를 유지하게 되고 그 상태를 계속 고수하게 되고 그 정도 수준에서 머물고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자, 두 번째 보세요.
인생을 사는 동안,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이목구비, 이목구비 아시죠? 예, 눈, 코, 귀 다 말하는 거예요. 예, 이목구비를 누리는 모든 것들이 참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 그것은 한시적인 거야. 영원한 것이 아니야. 그러다가 사라져버려. 소멸돼버려. 그리고 그거는 이 땅에서만 누릴 뿐이야. 금생에 관한 거예요. 왜 그랬어요? 그 세상으로부터 시작되었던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가요. 다 지나가. 하나님께 속한 것들만 남는 걸 우리는 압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 옆에 간주에 보면 성경 구절 넣어놨어요. 이 세상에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아버지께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사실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있는 자들이 누구냐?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믿음으로 사는 나그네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 문단 보세요. 이것도 중요해요. 육신을 가지고 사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영혼이 어떤 존재인지도 모르고 내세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도 알 수가 없어. 볼 수가 없어. 확인할 수가 없는 뜻이 보여요. 그렇지만 그건 가려진 눈이고요. 신령함을 우리가 가지게 되면 그걸 하나하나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이라는 것을 체험하게 돼요. 믿으시면 아멘. 체험하게 돼요. 체험만 하는 게 아니에요. 삶에서 이게 반복적으로 체험해야 되기 때문에 확인이 돼요. 아, 틀림없는 사실이구나. 그 때때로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다 보면 제가 참 실망하는 건 뭐냐면 신앙생활을 제법 했다는 사람들이 그냥 단편적으로 몇 가지 사실만을 갖고 이러쿵저러쿵 스스로 자기가 결론을 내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섣불리 결론을 내리는 거죠. 그러니까 안타까워요. 그 왜 그러냐? 평상시에 기민하게 영성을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영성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가치관 자체가 비틀어져 버리는 거예요. 어그러져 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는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러나 신앙인들은 달라요. 신령한 영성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체험을 해요. 반복적으로. 체험을 하면서 확인을 합니다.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이로구나. 음. 그 영적으로야 느낄 수 있는 거니까요. 육신의 눈으로는 하나님도 안 보이고 영혼도 안 보이고 내에서도 아무것도 안 보여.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살아보니까 영적으로 그 모든 게 다 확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자신이 그렇게 산 것에 대해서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은 공개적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그걸 간증이라고 그래요. 음. 예, 그걸 증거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모습 뭐예요? 인간적으로 많은 것을 이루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 속 사람은 참으로 고귀하고 놀라운 자로서 영광스러운 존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성경은 이걸 뭐라고 하느냐? 그 사람을 후패하나 속 사람은 날로 날로 새롭도다 그랬어요. 믿으시면 아멘. 음. 그러니까 거두절미하고 어, 이 땅에서 제대로 된 인생으로 사는 자는 나그네 의식을 갖고 사는데 어, 첫 번째 의식이 뭐냐? 영원한 것들을 늘 바라보면서 그걸 추구해요. 그걸 지향한다 그랬어요. 자, 그렇게 하려고 하면 뭔가 어, 엄청난 지원을 받아야 돼요. 그게 바로 두 번째입니다. 바로 그런 의식에 대한 기본적인 재료라고 할 수 있어요. 소스라고 할 수 있어요. 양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 말씀에 도움을 받습니다. 여기 두 번째 대제 그랬죠. 하나님 말씀을 청종한다 그랬어요. 청종한다는 말은 귀담아 듣기도 하고 그렇게 따라간다는 뜻이에요. 음. 자, 여기 일대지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는 기본적으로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은 말이죠. 예, 하나님의 창조, 세상의 모든 창조자가 하나님이신 걸 알죠. 그 머리죠, 그분이. 주재입니다. 통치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엄청난 은혜의 결과물인 구원에 대해서 잘 압니다. 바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어, 의식이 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 마음에 귀한 욕구가 있어요. 신령한 영성을 늘 유지하려고 애를 씁니다. 신령함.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가식적으로 하지 않아요. 온 마음을 다해서 진정으로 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한다는 말이 그 의미예요. 그리고 모든 것에서 구별지어서 귀한 것만 선택해서 가지려고 합니다. 그걸 성별한다고 그래요. 음. 성별.
이제 그 다음에 설명이 어려워요. 아, 이걸 제가 한참 고민하며 만들었어요. 그 세상에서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안일하거나 부유하거나 이세라고 해서 사람 육신을 사는 동안 떨치는 기세가 있잖아요. 거기에 좌우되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그게 영향을 안 받아요. 앞에 있는 이게 형성된 사람들은. 그리고 그것을 그렇게 마음에 바라지 않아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면 누릴 것이지만 굳이 그걸 내가 갖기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어? 행하는 그런 인생은 아니에요. 염원하지 않아요. 구가한다는 말은 그것을 만끽하는 걸 말하는데요. 예. 거기에 대한 욕구가 그렇게 강하지 않는 것이 성도들의 특징입니다. 그런 삶의 태도를 철저하게 지향을 해요. 아까 지향과 지향은 달라요. 지향은 뭐냐? 끊는다는 뜻이에요. 멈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걸 아예 가능한 배제해버려요. 돌려놔요. 음. 돌려놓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돌려놓은 자리에다가 새로운 곳으로 바꿔놓습니다. 그걸 대체한다고 그래요. 음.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뭐예요? 그 항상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속성을 알잖아요. 본질과 본성을 잘 알잖아요. 거기에 입각해서 말씀의 도움을 받아서 예, 깨닫는 대로 살아가는 거죠. 거기에 순복하고 하나가 되기 원하 일치를 이루기로 하고 자신의 삶을 드리기를 원해. 아멘. 하나님 말씀에서 항상 그 해답을 찾고 지도를 받고 그리고 그 진리로 인해서 삶의 자유함을 누리게 돼요. 아멘. 여기까지 어려운 얘기합니다. 음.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세요. 이러한 삶을 살고자 할 때 문제가 있어요. 우리와 같은 의식을 가진 반대에 있는 사람들, 소위 말하면 유물주의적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인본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들은 우리를 대할 때 폄하해요. 어리석은 사람으로 낮춰봐요. 뿐만 아니라 공격을 해요. 지탄을 해요. 심한 경우에는 우리와 인연을 끊을 수도 있어요. 사람의 인연이 끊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실리관계에서도 있지만 생각이 서로 맞지 않아서 끊어진 경우가 많잖아요.
이것만큼 불행한 일이 없거든요. 여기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다시 부탁합니다. 우리가 한 믿음 안에서, 한 제단 안에서 이렇게 연을 맺은 것이 이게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관계 여러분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잘 간수하셔야 돼요. 음. 이거 얼마나 중요한 관계예요. 음. 이거 평생 가는 거예요. 평생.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늘 꿈 같은 얘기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세 번째 요소인데요. 바로 외국인과 나그네로 사는 인생들은 이 의식을 갖고 늘 삽니다. 그 바로 주님의 재림을 늘 고대하면서 기다리면서 이름하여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주님 빨리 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이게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순례자로 사는 동안에 주님이 약속하신 재림, 그리고 앞으로 심판이죠. 이거는 저주스러운 심판이 아니고 상급 심판이에요. 그리고 영원히 이어지는 것에 대해서 늘 삶의 중심을 정하고 가치를 정하고 방향을 잡고 사는 게 바로 성도의 모습이다 그랬어요. 아멘. 이는 예수님의 재림이 많은 것들을 인내해야 되고, 이걸 가지려면 인내해야 되고 절제해야 되고 희생해야 될 게 많잖아요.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런 성도들의 삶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서 이 재림을 뜬금없이 얘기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여기 중요한 말이에요. 태초로부터 세상에 대해서 시작된 구속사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하나님의 의와 사랑에 대한 결말이에요, 이게. 이건 필연적이라는 얘기예요. 이 반드시 와야 성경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의와 사랑의 완성이기도 하고 영존하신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건 빼놓을 수가 없는 문제란 얘기예요. 예수님의 재림이 그만큼 중요해요. 그냥 우리 마음속에 그냥 사탕 발림으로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내가 다시 오마 이렇게 약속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의와 사랑의 역사에서 반드시 있어야 될 문제예요. 음. 이게 없으면 하나님 필요 없어요. 음.
마지막입니다. <laughs> 보세요. 그러므로 현실적으로 우리가 세상 살 때 수많은 곤고함이 있고 위협이 있고 혼돈이 있을지라도 많죠. 우리가 정도를 지키고 살려고 하면 삶이 힘들어요. 곤고해요. 왜 나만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 모를 때가 많아요. 또 많은 비협조적인 거죠. 공격이 있어요. 위협들이 있어요. 어려움들이 있어요. 거기는 환난까지도 포함돼요. 그리고 모든 게 다 뒤죽박죽인 것 같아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기 연결되어 있어요. 곤고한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늘 고대함이 있어요. 아니야, 이건 반드시 이루어지리야. 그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 삶이 곤고해지거든. 늘 그날을 고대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무장하시길 바랍니다. 위협이 있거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지키기 위해서 고수하셔야 돼. 고수. 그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혼돈이 오거든 흔들리지 말고 딱 붙잡으세요. 그걸 고정시킨다고 그러잖아요. 예, 확고하게 붙잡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육신의 날들을 순리자로서 끝내요. 완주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그날로부터 여러분 생애가 다 끝날 때까지 믿음으로 완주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완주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도중 이탈자, 멈추는 자가 아니에요. 완주만 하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완수하셔야 돼요. 내가 맡은 역할에서 음, 최선을 다해서 그거를 잘 감당해야 돼요. 책임 완수 하잖아요. 책임 완수. 어. 저도 책임 완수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제 목회가 언제까지 진행될지 모르지만 저는 사실 솔직한 얘기로 올해라도 제가 목회를 그만두고 후임자를 세우고 싶어요. 어. 나도 육신의 한계가 와 있어요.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어. 그렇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까지는 내가 욕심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오늘이라도 사임을 하고 물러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최선을 다해보자. 하나님께서 요즘 계속해서 내게 이 주시는 모든 영감들을 어, 남길 수만 있다면 그 기회로 삼자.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하고 있어요. 그게 책임 완수예요. 책임 완수. 어. 세 번째가 뭐예요? 그렇게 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예요. 그 완계를 짓자는 거죠. 사만의 사만, 완주, 완수, 완계를 짓는 거예요.
할렐루야. 음, 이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왜 그러냐? 왜냐하면 인생이란 그 삶을 누리는 데 있지 않고 내가 얼마나 호의호식하느냐 그게 있는 게 아니라 말이죠. 내가 이 세상에 왔다가 온 목적이 있단 말이야. 음? 그 목적을 이루게 한 거고, 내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고, 내 할 본분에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살고자 하는 의식으로 살기 때문에 이 일을 가는 거지, 그냥 단순히 육신에 제한되고 세상에 현재에 국한된 삶을 산다면 그럴 필요가 없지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이 땅에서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삽니다. 너무 세상적인 것에 욕심을 품지 마시고 주 안에서 주와 더불어 사는 것에 최고의 가치를 두시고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요약을 하면, 영원한 것들을 지향한다는 말이 뭐냐면, 이게 소위 말하면 예, 본업의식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한다는 말이 뭐냐면 진리의식이에요. 내 가치관의 재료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진리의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 바로 주님의 재림을 소망한다는 말은 뭐예요? 영원한 나라를 바라고 사는 그 목표의식이 분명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 세 가지 의식들이 올해 하나님 앞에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사는 여러분 삶의 의식에 귀한 양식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